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 바로 펩트론입니다. 최근 7% 반등하면서 다시 한번 시장의 눈길을 끌었죠. 연이은 하락 뒤에 나온 이 반등, 이게 그냥 기술적인 되돌림일지 아니면 뭔가 좀 다른 더 큰 변화의 시작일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한번 그 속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이게 반등이 나온 시점하고 그 배경을 보면 흥미로운 지점들이 꽤 많아요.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 이걸 넘어서요. 펩트론의 그 핵심 기술 가치 있지 않습니까? 스마트대포, 그리고 또 글로벌 빅파마와의 협력 가능성, 이런 기대감이 다시 고개를 드는 거 아니냐. 이런 신호들이 자료의 여러 군데서 보이더라고요. 오늘 그 신호들 하나하나 좀 짚어보면서 의미를 찾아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분석 목표는 명확하네요. 당신이 주신 자료들 가지고 펩트론 7% 반등의 진짜 의미가 뭔지, 기술적 분석 수급 동향은 기본이고요. 또 핵심 동력이라는 스마트 데포 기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릴리와의 관계까지 좀 면밀히 뜯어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앞으로 전망은 어떻고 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당신이 정보에 기반해서 판단 내리시는 데 도움을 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먼저 이 7% 반등 나오기까지 그 기술적인 상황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지난 몇 주 조정 때문에 마음고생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반등, 기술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자료들은 분석하고 있나요?
네, 자료들을 보면요. 이번 반등이 기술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서 나왔다. 이 점을 공통적으로 강조하고 있어요. 특히 120일 이동평균선, 그리고 직전 저점이었던 24만 7,500원, 이 부근에서 아주 강력하게 지지를 확인하고 딱 방향을 튀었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아, 그 24만 7,500원이요?
네, 이 가격대가 지난 한 5개월 동안 여러 번 주가를 방어했던 그런 이력이 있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의미 있는 지지선으로 해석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분석가들은 이걸 보고 아, 이게 바닥을 다지는 과정일 수 있겠다. 이런 신호를 포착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가격이 일단 지지선에서 멈췄다. 이건 알겠습니다. 그럼 그 매수랑 매도 힘겨루기, 즉 수급은 어땠나요? 특히 그 하락할 때랑 비교해서 매도세가 눈에 띄게 약해졌다. 이런 분석이 있던데요.
아, 맞아요. 그게 이번 반등의 되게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자료에 보면 반등 당일 거래량이 한 35만 주 수준, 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이게 이전 하락할 때 거래량이랑 비교하면 뭐 현저히 적은 거죠.
35만 주로 7%를 올렸다는 건가요?
그렇죠. 분석가들은 이렇게 적은 거래량으로도 7% 이상 올랐다는 것 자체가 이제 주식을 팔려는 압력, 매도 압력이 아주 약해졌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해석을 해요.
매도 물량이 거의 다 나온 거 아니냐, 뭐 이런 가능성까지 시사하는 거죠.
매도 압력이 줄었다는 건 바닥이 가까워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겠네요. 그럼 그 상황에서 실제로 누가 샀냐 이게 중요할 텐데 매수 주체는 좀 어땠습니까?
자료들을 이렇게 종합해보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아주 소폭이지만 그래도 순매수로 돌아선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아, 외국인요.
네. 아직 뭐 규모가 크진 않습니다만 그동안 꾸준히 순매도하던 흐름이 일단 멈추고 저가에서 좀 사려는 시도가 나타났다. 이 점에서 수급 개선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반면에 기관은 여전히 좀 팔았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뭐 여전히 높은 비중을 가지고 계신 걸로 나타나고요.
혹시 펩트론 개별 이슈 말고 뭐 바이오 섹터 전체 분위기가 좀 좋아진 것 영향을 줬을까요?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한 자료에서는 그 바이오 관련 ETF가 2.6% 상승한 걸 예로 들면서요. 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좀 개선되고 자금이 다시 들어오는 분위기, 이런 게 펩트론 반등에도 좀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더라고요.
다른 자료에서도 비슷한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다른 자료에서도 11월부터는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좀 돌아올 거다. 이런 전망과 함께 이번 반등을 집 나갔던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는 신호, 뭐 이 정도로 해석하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기술적으로는 의미 있는 지지선에서 가격 방어 성공했고 수급 측면에서는 거래량 급감으로 매도세 약화가 확인됐고 여기에 외국인 소폭 순매수 전환, 또 바이오 섹터 전반의 분위기 개선까지. 이게 다 맞물린 상황이군요. 확실히 뭐랄까 반등의 기술적 수급적 기반은 좀 마련된 걸로 보이네요.
네, 그렇죠. 기술적 분석가들은 이런 신호들을 다 종합해서 보면 현재 구간이 단기 하락 채널 안에서 조정을 좀 거친 다음에 바닥을 확인하는 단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만 조금만 더 붙어준다면 추가적인 기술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평가하는 시각이 많아요.
좋습니다. 기술적인 부분, 수급 상황 봤으니까요. 이제 펩트론 자체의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측면에서 뭔가 좀 주목할 만한 변화는 없었는지 이걸 좀 보죠. 여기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이번 반등을 이끈 핵심 동력, 자료들은 뭘로 지목하고 있나요?
맞습니다. 여러 자료를 쭉 종합해 보면요. 역시 펩트론의 핵심 기술이죠. 스마트대포 플랫폼. 이거랑 관련된 긍정적인 소식들이 이번 반등의 가장 중요한 동력이었다. 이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첫 번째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는요. 바로 10월부터 이 스마트대포 기술이 적용된 제품의 매출이 실제로 발생하기 시작했다는 점이에요.
와, 진짜요? 매출이요?
네.
한 자료에 따르면 이건 펩트론 관계자가 직접 언급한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뭐 연구 개발 기대감, 이걸 넘어서 실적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즉, 실적 기반 성장주로 바뀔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로 해석됩니다.
와, 그동안의 기대감이 드디어 실제 숫자로 찍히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이건 정말 큰 변화네요. 또 다른 핵심 동력이라면 역시 가장 큰 관심사죠. 일라이 릴리와의 관계. 자료들에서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정말 많았습니다. 계약 지연된다, 뭐 이런 우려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게 제일 뜨거운 감자죠. 자료에 따르면 릴리와의 기술 이전 본 계약 체결이 당초 예상보다 좀 늦어지면서 일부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실망감이나 뭐 불안감 이런 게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심지어 뭐 기술 반환 가능성 이런 얘기까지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랬었죠.
하지만 여러 자료에서 펩트론 IR 담당자하고 통화한 내용을 인용하면서 협의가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계약 만료 기한은 12월 7일이니까 아직 시간이 충분히 남아있다. 이런 입장을 명확히 했다고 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지연이라기보다는 원래 정해진 기한 안에서 절차가 진행 중이다. 이렇게 봐야 한다는 거죠.
근데 펩트론타드에서는 오히려 협상에 꽤 자신감 보이는 듯한 그런 뉘앙스도 자료에 좀 있던데요.
그렇습니다. 한 자료에서는 IR 담당자가 우리가 릴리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다. plan B, C 다 준비해뒀다. 이렇게 언급하면서 협상력에 대한 자신감을 좀 내비쳤다고 해요. 심지어 다른 글로벌 빅파마들도 펩트론 기술에 관심 보이면서 검토 중이다. 뭐 이런 뉘앙스의 발언도 있었다고 하고요.
플랜 BC까지요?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 펩트론이 협상에서 단순히 기술 파는 을의 입장이 아닐 수도 있다. 이걸 시사하는 대목이죠.
그 자신감의 배경에는 혹시 릴리 쪽 전력 변화하고도 관련이 있을까요? 자료들에서 릴리의 이중 공급망, 그러니까 듀얼 소싱 전략을 중요하게 다루던데요. 이게 펩트론하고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릴리가 최근에 뭐 컨퍼런스 콜이나 이런 데서 이 이중 공급망 전략을 계속 강조하고 있다는 점이 여러 자료에서 포착돼요. 이게 뭐냐면 특정 지역이나 공급처 한 군데에만 의존하지 않고 여러 곳에서 안정적으로 제품을 공급받겠다 이런 의미거든요.
아하.
자, 여기서 펩트론의 또 다른 강점, 바로 생산 능력이 부각되는 겁니다. 자료에 따르면 펩트론은 이미 CGMP 인증받은 대규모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고요. 연간 최대 1,000만 vial까지 생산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1,000만 vial이요?
CGMP 인증 받았고요.
네, CGMP는 글로벌 의약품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이잖아요. 이 인증을 받았다는 건 국제적인 수준의 생산 역량을 갖췄다는 의미죠. 따라서 릴리가 안정적인 공급망을 만들려고 할 때 독자적인 스마트 데포 기술력에 더해서 이런 대규모 CGMP 생산 능력까지 갖춘 펩트론은 아주 매력적인 파트너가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기술만 주는 게 아니라 생산까지 맡을 수 있다. 그렇죠. 잠재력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펩타이드 원료 공급하는 SK팜테코랑 지리적으로도 가깝다는 거. 차로 한 30분 거리. 이것도 생산 효율성 면에서 장점으로 언급되고요.
펩트론이 제2공장 착공을 릴리 계약 여부와 상관없이 진행한다고 밝힌 점도 이런 맥락에서 보면 뭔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한 자료의 IR 담당자 통화 내용 보면요. 제2공장 착공은 릴리 계약 성사 여부와는 별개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해요. 이게 단순히 릴리만을 위한 게 아니라 다른 제품 생산이나 아니면 향후 추가적인 기술 이전 계약에 대비하는 거. 동시에 지금 진행 중인 협상에서도 좀 유리한 위치를 잡기 위한 전략적 판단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일부 자료에서는 장기적으로 제3공장 필요성까지 언급하면서 펩트론의 생산 능력 확대에 대한 어떤 야심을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스마트 데포 기술 자체의 경쟁력에 대한 언급도 빼놓을 수 없겠죠.
네, 그럼요. 자료들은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 기술이 단순히 약효 지속 시간을 1개월 이상으로 늘리는 것 외에도 주사 맞을 때 통증 감소라든지 생체 이용률 향상이라든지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매일 또는 매주 주사 맞아야 하는 기존 비만 당뇨 치료제의 불편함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어서 게임 체인저가 될 잠재력이 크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요.
아, 통증 감소도요.
네. 그리고 또 스마트대포 기술이 적용된 첫 상용화 신약이죠. 전립선암 치료제 루프원. 이거 국내 출시가 임박했다는 소식도 중요한 모멘텀입니다. LG화학이 판매를 맡아서 시장 안착 가능성도 높게 보고 있고요.
자, 종합해보면 반등의 핵심 동력은 단순 기대감이 아니라 진짜 실질적인 변화들이군요. 스마트대포 기술 매출이 실제로 발생하기 시작했고 가장 큰 관심사인 릴리와의 계약 협상은 12월 7일 기한 내에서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 그리고 펩트론은 플랜 BC까지 언급하면서 자신감을 보이고 있고요. 여기에 릴리의 이중 공급망 전략과 펩트론의 검증된 대규모 생산 능력이 맞물리면서 파트너십 가능성이 더 부각되고 제2공장 착공도 예정대로 진행 중이다. 와.
네, 그렇습니다. 이런 펀더멘털 측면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이게 단순한 기술적 반등을 넘어선 상승 동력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아직 확정되지 않은 변수들은 있습니다만 이전과는 다른 실질적인 성과와 전략적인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상황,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 신호랑 강화된 펀더멘탈 동력, 이걸 다 고려했을 때 앞으로 펩트론 주가는 어떻게 움직일 걸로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당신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에는 전문가들의 다양한 전망과 대응 전략이 담겨 있었는데요. 목표가 언급도 꽤 구체적이더라고요.
네, 일부 자료에서는 기술적 분석이나 아니면 소위 세력이라고 부르는 시장 주도 세력의 움직임, 이런 걸 근거로 단기 및 장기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단기적으로는 31만 원 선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 이런 분석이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검은 세선이라는 특정 기술적 지표, 뭐 한 분석가는 이걸 장기 추세선으로 보면서 매집 끝나고 상승 신호다 이렇게 해석하던데요. 이걸 근거로 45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내다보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검은 세선이요?
네, 특히 그 세력의 움직임에 초점을 맞춘 분석에서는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 신호가 나타나고 있으니까 다음 목표가인 45만 원 이상을 향해 갈 거다. 이런 주장을 펴기도 하고요.
변동성 큰 바이오 주식에서 이런 예측을 접할 때는 좀 유의해야 할 점이 있겠죠?
아, 물론입니다. 그 점이 가장 중요하죠. 자료들 스스로도 이런 목표가들은 어디까지나 참고 자료일 뿐이다. 절대적인 예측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바이오 주식은 뭐 임상 결과나 계약 관련 뉴스 하나에 주가가 그냥 급등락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중요한 건 이런 예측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원칙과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그렇다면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점을 유의하면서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자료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조언들을 하고 있습니까?
공통적으로는 지지선하고 저항선을 설정하고 그에 따라서 대응하는 방안을 제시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24만 7천 원 부근, 거기를 중요한 지지선으로 설정하고 만약 이 가격이 종가 기준으로 힘없이 무너진다. 그러면 위험관리 차원에서 비중을 좀 줄이거나 손절을 고려해야 한다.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반대로 위쪽으로는 26만 원하고 28만 원 구간, 여기를 단기적인 저항선으로 보고 이 구간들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특히 26만 원 돌파할 때에는 거래량 증가 여부를 확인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분석이 있었죠. 그 이유는 뭔가요?
네, 맞습니다. 한 분석가는 26만 원 돌파 시 그냥 가격만 오르는 게 아니라 직전 거래량 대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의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돌파해야 이게 진짜 추세 전환 신호로 볼 수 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언급해요.
거래량 없으면 속임수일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런 경계심을 표현한 거죠. 그리고 또 릴리와의 계약 결과 발표 마감일인 12월 7일 이전까지는 관련 뉴스나 루머에 따라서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등락에 너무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좀 긴 호흡으로 펩트론의 본질적인 가치 변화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조언도 여러 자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언급된 그 세력 움직임을 중시하는 분석가들은 어떤 대응을 조언하고 있나요?
아, 그 관점의 자료들은 현재 상황을 세력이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는 구간이다. 이렇게 해석해요. 그래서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하거나 신규 진입을 고려할 기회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설정한 목표가, 뭐 검은세선이든 45만 원이든 거기에 도달하기 전에 중간에 세력이 나가는 신호, 뭐 자료에서는 파란색 화살표 같은 특정 지표를 예시로 들기도 하던데요. 그런 신호가 나오면 그때 같이 매도하는 전략을 제시하면서 이런 실시간 신호를 참고해라 이렇게 권유하기도 합니다.
실시간 신호까지요?
네. 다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건 특정 분석 방법론에 기반한 시각이니까 참고는 하시되 맹신하지 마시고 본인만의 투자 철학하고 원칙에 따라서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정리해보면 목표가 예측은 31만 원부터 50만 원까지 다양하게 나오지만 변동성에 꼭 유의해야 한다. 실질적인 대응 전략으로는 지지선 24.7만 원, 저항선 26만 원, 28만 원 설정하고 특히 저항선 돌파 시에는 거래량 증가 최소 2배 이상을 꼭 확인해야 한다. 12월 7일 릴리 계약 마감일까지는 단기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게 좋다는 조언이 많고요. 세력 분석 관점에서는 현재를 매수 기회로 보고 목표가 도달 전에 이탈 신호를 주시하라는 조언도 있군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다양한 정보와 분석 속에서 자신만의 기준과 전략을 세우고 그걸 지켜나가는 거죠. 단기적인 주가 움직임보다는 펩트론이 가진 그 스마트대포 기술의 가치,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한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 여기에 좀 더 무게를 두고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인다. 이게 자료 전반의 어떤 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깊이 들여다본 결과 펩트론의 최근 7% 반등은 이게 단순한 기술적 반등, 그 이상일 수 있겠다, 이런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스마트대포 기술의 실질적인 매출 발생 시작, 또 글로벌 파트너십, 특히 릴리와의 기대감 회복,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의미 있는 지지선 확인과 매도세 약화, 수급 개선 조짐까지 이게 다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여러 자료에서 언급된 것처럼 진짜 바닥을 다지고 다시 상승 동력을 찾아가는 중요한 변곡점일 수 있다. 이런 해석의 무게가 실리는 것 같습니다.
물론이죠. 하지만 일라이 릴리와의 최종 계약 결과라는 가장 큰 변수가 아직 남아 있고요. 아시다시피 바이오 분야 투자는 항상 높은 변동성을 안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분석은 전적으로 당신이 제공해 주신 자료들에 기반한 것이고요. 어떤 투자 결정을 내리시든 그 판단과 책임은 당신 자신에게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저희는 그저 정보들을 다양한 각도에서 해석하고 연결해드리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분석을 바탕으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드립니다. 자료들 속에서 펩트론의 독자적인 스마트 데포 기술력, 이것과 더불어서 CGMP 인증받은 대규모 생산 능력이 계속 강조되었잖아요.
만약에 이러한 기술과 생산의 시너지가 일라이 릴리를 넘어서 다른 글로벌 제약사들에게도 아주 매력적인 카드로 작용한다면 어떨까요? 펩트론이 단순히 기술 수출하는 기업을 넘어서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 특히 펩타이드 기반 약물의 글로벌 생산기지, 그러니까 핵심 허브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 장기적인 그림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